둡니다. 성격이 급하신 분들 못 둡니다. 이으면은 뒤처진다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요. 근데 얘는 힘을 모으는 과정입니다. 그럼 백도 이제 흑도 지키게 되거든요. 약점을 먼저 지키고, 그 다음은 급소가, 네, 보이시죠? 네, 호구자리 두시면 되고, 힘을 모으는 과정이 있죠. 그럼 얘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건 단순을 한 방 치고, 있게 되면은 이제 그럼 또 이제 급소가 또 보이셔야 돼. 예. 자, 들여다보는 거 좋은데 <clears throat> 얘도 급소고요. 얘도 두 점머리 때리는 급소예요. 그러면 이제 뭐가 먼저냐? 여기서 이제 우선순위가 바둑은 무조건 선이 높은 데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수도 이 선은 값어치가 이제 똥값이 돼요. 그래서 먼저 때리고 두셔야 돼. 네, 그러면 이제 흑이 젖히면은 끊어요, 늘어요? 네, 끊으셔야죠. 왜냐면 원래 내 귀잖아요. 내 귀에서, 그러니까 우리 집이니까. 네, 내 동네에서는 당연히 싸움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상대가 붙였습니다. 그러면은 끊어요, 또 뭐 늘어요? 끊어야죠. 네. 그러니까 내 동네에서는 일단 따지지 않고 끊어놓고 보시는 거예요. 이거 반대로 하셔서 문제입니다. 남의 동네 가서는 끊고 내 동네에서는 지키고. 예. 그 상대가 이제 원래는 지켜야 돼요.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이제 급소 때리고 상대가 자 때렸는데 나갔습니다. 살려만 달라. 살려만 달라고 하면은 그래도 열심히 살아라 그러고 이제 봐주셔야 돼. 때리고 있고 그 다음에 어디 두셔요. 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벌려줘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벌리셔도 되고 높게 가셔도 되고, 얘가 이제 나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넣으셔도 되고, 사실 그거보다는 이제 짝짝 벌려 주시는 게 좋죠, 이제는. 그래서 이제 원래는 흑이 굉장히 나쁜 겁니다. 원래는. 그러니까 두 집이 없잖아요. 두 집이 없으면 이게 쫓겨다니는 거예요. 백이 여기 올 때마다 또 이동해야 되고, 이동해야 되고. 예. 그래서 여기 형태인데, 요거에서 이제 또 얼마 전에 보니까 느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 늘면은 여기서 이제 똑같아요. 일단 연결하시고 <laughs> 상대 호구자리 두면은 예, 일단 뛰어나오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두시면은 뭐 어영부영, 네, 백이 좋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요즘에 협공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선생님 협공하시는데 요즘에 그러니까 내가 걸쳤다 그러면은 요즘에 TV들을 하도 보시니까 이 마늘모를 두시는데 정작 프로들은 요즘 이렇게 안 둬요. 이게 한때 이렇게 뒀다가 요즘에 안 두는데 이상하게 그 선생님들 바둑이나 기원 같은 데 보면 다 하나씩 붙이시더라고요. 원래 이게 백이 이게 유성님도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건 책 한 권을 써도 모자랄 정도로 원래는 어렵다, 쓰지 마셔라 그러는데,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사부님들 지키고 있으니까 못 쓰시는데 딴 데 가면 쓰시더라고요. <laughs> 네. 이게 하지 말라는 건 꼭 하고 싶은 거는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백잡이 선생님이 여기 붙였습니다. 자, 흑이 일로 젖히면 백은 어디 두나요? 네, 이쪽으로 젖히고, 네. 자, 일로 두면은, 네, 반대로 젖히고, 자, 일로 두면은, 네, 반대로 늘고, 일로 두면은, 네, 반대로 가고. 그러니까 상대가 둔 쪽에 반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네. 자, 우선 이게 수순이 이게 한 번에 쫙 그려지시는 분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 멤버 중에서 한 5손가락이 잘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오늘 좀 새로운 학생이, 어린 학생이 왔는데, 요 나이 때는 한눈에 그려집니다. <laughs> 근데 <laughs> 아직 20대죠?
예.
아직 20대, 20대 때는 그려져. 그러니까 한 번 보면 외워져. 근데 <laughs> 예, 그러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두면은 이쪽 두라 그러고, 여기 두면은 여기 두라 그러고, 일단 세 수만 기억하시면 최고입니다. 세 수. 네. 그러니까 세 수 정도만 맞춰가시면은 그 다음에는 좀 잘못 두셔도 어영부영 그냥 50점 이상 가시거든요. 근데 첫째 수를 못 맞추면은 백날 잘해도 50점이 안 됩니다. 그 다음은. 그래서 핵심만 말씀드린 겁니다. 또 나중에 이게 그 첫째, 셋째 수만 알면은 제가 보기에 여기 잘 두시는 선생님들이 알아서 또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핵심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 설명드리고 하는 부분은 요건데, 자, 백이 흑이 마늘모로 갔습니다. 백이 날일자로 한 칸을 이제 빠져나갔고요. 자, 흑이 또 뛰어갔습니다. 백이 받나요? 안 받나요? 받아야 되나요? 안 받아야 되나요? 네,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가 누구 동네입니까? 상대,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상대 동네잖아요. 그러니까 상대 동네에서 상대가 어쨌든 공격을 하는 거고 나는 수비하시는 거거든요. 쫓아오면 나가고 안 쫓아오면은 안 두고. 네. 그러니까 쫓아왔잖아요.
쉬. 1급이 되고 싶으세요? 모든 것 시리즈로 공부하면 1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받으셔야 되는데 이제 손을 빼셨어요. 자, 그럼 흑은 다음 수가 어딥니까? 네, 어렵지 않죠. 가두시면 돼. 아까 구리와 최정바둑에서 아까 말씀드린 게 요거죠. 최정 바둑을 봤더니 오른쪽에 세력이 있어서 그렇긴 한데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이거를 가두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를 배워야 되는데 이게 똑같이 나오면 외우겠는데 좀 다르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가두는 거가 있고 급습 때려가시는 게 있죠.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기존에 5, 6단을 이미 두셨던 분들은 이게 설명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실 것 같지만 실제로는 다음에 이런 장면 나올 때 잘 안 돼요. 왜 안 되냐? 여기 와서 공부를 하셨던 시간보다 이미 그 전에 몇십 년 오랫동안 공부하신 게 있거든요. 예전에 공부를 하실 때 이렇게 배우셨거든. 먼저 파고들라고. 예, 그러니까 이게 예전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하도 들어도, 예, 이렇게 잘 고쳐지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두고요. 여기 뒀는데 백 잡은 선생님이 나갔습니다. 여기 나갔습니다. 예, 이게 이제 백 잡으신 선생님이 한 4단 두시는 분인데, 그러니까 백 잡으신 분은 이제 어떻게 배운 대로 두시는 거죠. 나가라고 했으니까 어영부영 나가는 거예요. 자, 흑이 그래서 여기를 이제 뒀고요. 백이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당연히 받아야죠. 근데 아까 뛰었을 때도 손 뺐죠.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은 또 손 빼는, 또 손을 빼시는 거야. 네, 이게 이 사람은 묘하게 한 가지 본인의 그 단점이 있는데요. 바둑도 이 한 가지 단점이 무한 반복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대국 때 설명드릴 때도 다 말씀을 못 드리는데 한 판에 두세 개가 반복되면 꼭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이렇게 누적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제 포위를 하셔야 돼. 근데 파고드는 게 이미 습관되신 분들은 파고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파고들고 또 파고들고 파고들면 뭐가 수가 잘 보입니다. 왜냐면 한정된 공간이기 때문에 내가 수가 쏙쏙 잘 보여요. 두가 편한 건데 쏙쏙 잘 보이는 요 하나의 공간이 뭐라고요? 네, 자축 내지 공배라고. 내 눈에 잘 보이죠. 근데 그렇게 좋은 내가 보이는 게 잘 둔 수라면 상대가 진작에 뒀겠죠. 그러니까 내가 왜 거기 왜 이렇게 술술 잘 풀리지? <laughs> 근데 나쁜 수 두고 있으니까 잘 풀리죠. 그래서 지금 이 바둑도 좀 이렇게 되시고, 네, 여기 이제 나갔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끊기가 들여다보셨어. 그럼 여기서 이제 흑은 저걸 자르셔야 되는데 또 이제 이게 두니까 또 여기를 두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그냥 이으셔야 되는데 이런 게 이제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중급자들이 그냥 이어도 될 거를 꼭 뭐 이제 좀 이거 공격할 때 도움 더 되려고 한다 이거죠. 약점을 저기 있는 거. 되게 쉽습니다. 연결하는 거고 급소 찾기. 두 개만 하면 무조건 1급, 3급 간다. 근데 그게 왜 쉽지 않냐? 연결할 때 한 집이라도 벌려고, 그러니까 마음이, 욕심이 생기는 건데요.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백이 일단 도망을 갖다 치고요. 이게 나와 끊는 약점인데 이거 두신 분이 그걸 모르겠습니까? 축이니까 나와 끊는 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게 그래도 좋지가 않습니다. 뭐 축머리 활용도 있지만 그거 빼고 그냥 이 모양에서 좋지가 않습니다. 자, 백이 저 모양을 흑의 약점을 어떤 식으로 찔러갈까요?
네, 호구자리 급소가 보이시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호구자리 급소 때리면은 나와 끊는 거와 이게 맛보기가 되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나가면은, 네, 뭐 이것도 이제 자동 선수가 되기도 하지만, 네, 나와서 끊어버리면은, 네, 이제 이게 정말 아무 이상한 데가 있잖아요. 네. 자, 그래서 이쪽을 이으셔야 되는데, 잇고, 자, 밀고, 그럼 이제 넘어가는 거 늘겠죠? 여기서가 또 이제 중요한 거예요. 상대 집을 털 때 사람들이 가장 기분 좋아한답니다. 잡을 때가 최고인데, 잡는 거는 쉽게 안 나오시죠? 상대 집을 이렇게 싹 파괴를 할 때 이 만족도가 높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기분 좋을 때 나오셔야 돼. 예, 1차만 하고 끝내야 되는데, 이 2차, 2선으로 가면 난리 난다 이거예요. 그러면 도로 죽어요. 이제 그래서 1차로 끝내야 돼요. 일단 <laughs> 모든 술자리가 <laughs> 1차로 끝내면은 상대가 2선에 가는 게 안 돌아옵니다. 왜냐면 지금 내 집이 다 지금 이렇게 컸던 게 날라갔는데 내가 지금 이거 넘어가게 생겼냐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무리하게 돼서 두면은 결국은 내가 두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네, 요런 수가 아주 네, 많이 하시는 실수입니다. 그래서 이 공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거 유인물 보면 이제 1페이지, 2페이지 내용을 볼 건데, 그럼 이제 조금 천천히.
바둑학교에 입학하셔서 김만수 사범님의 제자가 되어보세요.